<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은, 제가 그동안에 이천십구 년 오월부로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까지 어, 일종의 그 건-, 근육풀기 건강법을 그 마무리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어, 스물한 번째 동영상에 보면은 근육풀기 건강법에 대한 그 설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거하고 조금 그 관점을 달리 해가지고, 어, 바라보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은, 근육풀기 개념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기로 하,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근육풀기라는 말을, 어, 일반인들이 쓰긴 해요. 근육, 어깨 근육을 푼, 푼다. 뭐 이렇게 좀 뭉친 근육을 풀어준다고 할 때 근육풀기라는 말을 사용하긴 하는데, 저는 이거를 조금 확장해 가지고 독특한 저의 더 근육풀기, 어, 개념을 한번 설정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설정해 봤, 어떻게 했냐면은, 어, 옛날부터 그 우리가 이렇게 주물르고 눌러서 이렇게 근육을 풀어주는, 일반 근육을 풀어주는 그, 그거, 그 한 가지와 추가로 제가 독특하게 어떻게 보면 오월, 오월 그 말경에 어느 날 제가 종아리 그를 풀면서 우연히 발견한 건데, 혈관 근육이 있다는 거예요. 혈관 근육을 풀어주는, 요거는 굉장히 독특한 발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를 그 제가 건강서적을 많이 읽어봤고 뭐 많은 문헌을 봤지만, 이렇게 혈관의 근육을 풀어주는 그러한 개념을 가지고, 어, 이 건강을 이 살펴본 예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천십구 년 오월 어느 날 우연히 아, 혈관 근육을 풀어주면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우연히 하게 됐고 발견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때는 그 사실 오월 말경에는 이것이 정확히 어, 실체가 무언지에 대해서 저도 자, 자, 자신도 잘 몰랐어요. 몰랐, 몰랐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제 근육풀기 개념을, 어, 좀 가다듬고 완성해 가는 차원에서, 어, 문헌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문헌도 찾아보고, 그 다음에 근육, 그 근육풀기 건강 실험을 직접 제 몸을 통해서 제 몸에 있던 여러 가지 건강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어, 차례대로 시-, 실시해 봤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굉장히 좋은 열두 가지 그 <laughs> 총 열두 가지의 저의 몸에 그 건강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그 건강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제가 시도를 했죠. 했는데 열두 가지 그 경우에서 모두 다 아주 놀라운 그 결과들을 얻었고, 그래서 건-, 모두 다 건강 문제를 해결했던 것 같아요. 야, 이거 정말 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처음에 오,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는 굉장히 뭔지 모르지만 반신반의하면서 이게 과연 뭔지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어, 제가 그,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이천십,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 일 이후로 그, 어, 거의 건강 실험이 완결된 이후로, 어, 굉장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이 근육풀기는 일종의 큰 대발견이다. 아, 저는 이제 그런 그 자신감이, 어, 이제 서게 된 거죠. 왜냐하면은 문헌도 찾아봤고, 그 다음에 직접 제가 건강 실험을 해가지고, 어, 그, 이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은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증, 증거를 찾는 거죠. 증거를 찾는데, 어, 제가 열두 가지 경우에 그, 그걸 해봤는데 모두 다 아주 놀라운 결과를 얻었고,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근육풀기 개념이라는 것은, 어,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다. 아, 효과가 있고 이거는 널리 <laughs> 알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칭 이게 뭐냐면은 근육풀기라는 개념은 인류 역사상, 어, 이 혈관 근육을 풀어서 건강을 도모한다는 생각은 아무도 한 생각을 한 사람이 없는 거죠. 어찌 보면 제가 그게 최초일 수 있습니다. 최초일 수 있고, 이와 같이 이러한 그, 그러니까 어떤 발견을 할 때는, 어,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어, 우연한 기회에 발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제가 그, 어, 여러 가지, 어, 어, 공부를 하면서도 보았는데, 어, 우연히 발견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 오월경에 어느 날 우연히 근육풀기, 혈관 근육을 풀어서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막연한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그것이 일종의 개념 설정입니다. 그리고 그 개념에 따라서 직접 제가, 어, 경, 건강 실험을 했고, 건강 실험을 했는데 그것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 근육풀기 개념은 상당한, 음, 평가를 받아야 된다. 아, 평가를 받아야 되고, 요거는 나 자신한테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제가 우연히 발견한 거지만은 어떻게 보면 나중에 지금은 어, 많은 사람들, 저도 처음 알았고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 이게 뭐지? 그, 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먼 훗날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발견으로 이렇게 생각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자신감마저 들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 이, 이와 같은 그 근육풀기, 그러니까 혈관 근육풀기는 독특한 거죠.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많은 건강 문제들이 해결되는 그것을 보면은 제 동영상을 앞에 있는 근육풀기 건강법 쭉 그 건강 실험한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이 잘 듣고 그 다음에 그거를 한번 직접 자기가 한번 실천해 본다면, 근육풀기 건강법 직접 실천, 실천, 실천해 본다면 아주 놀라운 결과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이제 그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약 삼 년에 걸쳐서 건강 실험을 마쳤지만 다른 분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그 이 건강 실험을 통해서 결과들이 좋게 얻어진다면은 저는 음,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결과들을 어, 구체적으로 좀 모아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시다고 하면은 직접 건강 실험을 하시고 좋은 결과를 만약에 얻었다고 그러면은 저에게 아, 이메일을 보내시던 뭐 문자로 보내시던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그런 데이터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아, 이거는 근육풀기 건강법이라는 것은 아주 우리 건강에 유익한 거다. 그리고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공유해서 실천하는 것이 어, 건강에 좋은 것이라는 것을 널리 더 알리는데 보탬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어, 조금 더 이 일찍 이 내용을 접하신 분들은 직접 실험을 하셔서 저에게 그 결과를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근육풀기 건강법, 근육풀기 개념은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는 지금부터 알려야 되는 내용이 아니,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일단 책을 출간하고 그리고 제가 기회 닿는 대로 어, 마, 이거를 널리 알리는데 어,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우리 이제 마사지 업계에 그 종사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은, 어, 근육 풀기, 일반 근육을 푸는 그것과 더불어서 혈관의 근육 풀기까지 추가로 어떤 그 전문성을 가지고 해서 많은 분들에게 마사지를 통해서 건강을, 어, 이렇게 증진시킬 수 있는 보람된 일들을 하셨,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그 뭐냐면은 일종의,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눌러서, 눌러가지고 혈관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일종의 마사지를 좀 확장된, 마사지 개념을 확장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사지 쪽에서도 전문 분야로, 어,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어, 혈관 근육을 풀어줘서 우리 몸의 건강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적극적인 그 참여가 있으면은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육풀기, 이거는 제가 그래서 나름대로 생각해 보면은 근육풀기 개념은, 음, 놀라운 한마디로 발견이다. 아, 발견이다. 이거는 아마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고, 저도 우연히 이천십구 년 오월, 그러니까 앞에 많은 세월을 보냈지만 모르고 살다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오월 말경에 우연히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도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면은, 어, 이렇게, 어, 잘 시-, 신뢰를 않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왜냐하면 들어, 여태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개념이거든요. 들어본 적이 없는 이야기고. 그러니까, 어, 믿을 수가 없죠. 저도 처음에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는 제가 그 어렴풋하게 생각은 했지만 이게 과연 이게, 어, 타당성이 있는 거냐, 저 자신도 의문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몸에 있는 건강 문제들에 대해서 열두 가지에 대해서 차고 차례대로, 어, 이렇게 검증을 해나갔던 거죠. 검증을 해, 해나가는데 할 때마다 놀라운 결과들이 <laughs> 얻어지는 걸 보면서 열두 가지가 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경에 끝나면서, 어, 저는 무척 이제 자신감에 이제 차게 된 거죠. 왜냐하면 내가 직접 했는데 놀라운 결과들이 얻어졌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면은 이거는 굉장히 신빙성이 있는 신뢰할 만한 개념이다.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근육풀기 개념을, 어, 저의 동영상을 아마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 동영상으로, 유튜브 동영상으로 이야기하는 게 처음일 거예요. 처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처음으로 이 근육풀기 개념을 접하시는 분이라고, 어, 생각하셔도 좋을 겁니다. 어떤 책을 보고 어떠한 전문 건강서적을 봐도 이런 내용은 없거든요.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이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처음 듣는 이야기일 거고 처음 이야기하는 근육풀기 개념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저도, 저는 이제 여기서 어, 동영상, 이제 유튜브 동영상이 끝나고 나면 책을 이야기할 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어, 구상을 해보겠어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이 근육풀기 개념을 통해서 건강을 되찾는 방법은 우리 한국 사람들도 필요하지만 우리 전 세계에 있는 인류 모두에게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한국말을 하기 때문에 한국말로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해도 우리 한국 사람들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만 이해를 할 수 있지, 미국 사람이나 러시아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나 뭐 중동 사람이나 어디 어디 아프리카 어느 나라 사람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알아듣지를 못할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아는 언어가 한국어밖에 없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 한국어로 동영상을 촬영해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먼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근육풀기 건강법을, 근육풀기 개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열두 가지는 그 열두 가지 건강 실험을 한 것은 앞에 동영상에서 쭉 열두 개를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총정리, 근육, 근육풀기 건강법 총정, 건강실험 총정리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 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 무슨, 아, 건강, 어떤 건강 실험을 열두 가지 뭘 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아, 저는 굉장히 놀라운 경험들을 많이 그 건강 실험 결과들을 얻었어요. 무좀이 없어지는가 하면 발 뒤꿈치 각질이 없어지기도 하고, 하고 여기 이 치, 치아에, 아, 치아에 뭐 잇몸 붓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사라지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혈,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면은, 아, 이런 모든 문제들이 사라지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얻었어요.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거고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으, 믿으셔도 좋을 겁니다. 제가, 저는 화학계에, 과학계에 오래 종사한 사람으로서 뭐냐면은 사실이 아닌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극단적으로 싫어합니다. 제가, 제가 증거가 없이 제가 직접 실험을 하지 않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어, 저는 굉장히 어, 안 좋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한 삼 년여에 걸쳐서 건강 실험을 했고 그 건강 실험을 얻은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 말씀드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를 하셔도 좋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 근육풀기, 근육풀기 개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어, 우연히 발견하긴 했지만 이 근육풀기 개념을 우리 건강 문제들에 적용해 본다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걸로 생각이 돼요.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이쪽에 왼쪽 볼때기 이쪽에 이, 어 그래서 이제 하다가 동영상을 보니까 이 왼쪽에 여기에 이렇게 주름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아, 주름이 있고 이렇게 있고 주름이 있는 부분을, 그래서 제가 양 미간 사이에 있는 주름을 이렇게 제거하는 그 건강 실험을 했는데 주름이 없어지는 그거를 이, 이 경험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름이 있는 데마다 아, 그쪽에 혈관이 있는데 혈관이 이렇게, 그러니까 세동맥, 특히 세동맥입니다. 모세혈관에는 근육이 없어요. 근데 동맥에는, 동맥이나 정맥에는 어, 중막에 근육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근육 풀기를 하는 개념은 모세혈관에, 모세혈관을 푼다는 개념은 아니에요. 일반 근육과 뭐냐면은 일반 동맥과 정맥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그런 거죠. 그렇게 통해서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일반 근육과 그, 그걸 풀어주게 되면은 모두 다 풀어주게 되면 아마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림프관도, 림프관에 있는, 림프관에는 근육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풀어진다고 하면은, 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어, 혈관을 통해서 혈액순환이 잘 일어나고, 림프관을 통해서 림프액순환이 잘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 근육 사이로 흐르는 신경이, 신경 흐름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세 가지, 혈액순환, 림프액순환, 신경순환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우리 몸에 있는 뭐 많은 건강 문제들이 실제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은 제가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뼈와 근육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근육. 물론 머리카락 뭐 이런 특수한 것들이 있긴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뼈와 근육으로 이루어진 거 아니냐. 뼈. 그러니까 근육을 잘 풀어주고 말랑말랑하게 해주고 그 사이로 흐르는 혈, 혈관이라든지 림프관이라든지 신경 흐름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건강은 따라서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우리는 근육을, 근육풀기 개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할 수 있어요. 정말 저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건강 실험을 통해서 어, 이럴 수가 있나. 새끼 발가락 사이에 무좀이 다 없어지더라고요. 무좀. 혈액순환이 되니까 아, 무좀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무좀 잘 안 생겨요. 근데 어느 날 이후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차 점차 무좀이 생기는데, 그렇다면 무슨 얘기냐면 어릴 때는 없는, 없었던 무좀이 왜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무좀이 더 생기는지, 그리고 뭐 두통도 생기고 뭐, 뭐 온갖 얼굴 쪽에도 문제가 생-, 많이 생기는데, 이러한 손, 발 뭐 이런 데 다 건강 문제들이 생기는데 왜 생기느냐? 저는 뭐 어렸을 때는 없었는데 왜 나이 들면서 생기느냐? 그거를 저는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결국에는 혈액순환이 잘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심장으로부터 먼 부위부터 손, 발, 머리 이쪽은 심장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위부터 점차 점차 아, 우리의 건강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그리고 혈액순환을, 그 근육풀기를 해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니까 있었던 건강 문제들이 어, 말끔하게 해결되는 그런 놀라운 결과들, 열두 가지의 제가 열두 가지의 건강 실험을 하면서 직접 얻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놀라운 경험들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 동영상을 보고 근육풀기 개념을 어, 접하게 된다면 근육풀기라는 게 무언지를 한번 어, 생각하셔서 근육풀기를 해줘, 해줘서 건강 문제들을 해결하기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근육풀기 개념에 제가 우연히 발견했고 그 발견한 근육, 근육풀기 개념이 굉장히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어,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시고 한번 건강 실험을 하시고 좋은 결과를, 결과들을 얻기를 바라겠, 바랍니다. 자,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나, 건강한 행복. 감사합니다.